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MFP 십사 오그덴 응축수 회수펌프 분해 시연하는 모습을 어, 동영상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제품은 어, 엠에프피 펌프 어, 본넷 assay를 커버를 아예 통째로 뜯어서 이렇게 분해하는 모습입니다. 실제 아시겠지만 이게 float가 밑으로 항아리를 내려 와 있는 상태고 떠오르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응축수가 차오르게 되면 이런 형태의 움직임을 보이게 되겠고, 이 오그덴 펌프는 실제적으로 동작을 하게 되지 않는 여러 가지 원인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단순히 부품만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배관 혹은 구동, 에어나 압력의 어, 차이들 같은 여러 가지 조건들, 그리고 펌프 패키지로 납품이 많이 되기 때문에 또 주변 설비, 주변 배관, 주변 장치들의 문제에 기인한 문제들이 있을 수 있고요. 어, 대표적으로 뭐 동작이 안 된다, 펌핑이 안 된다라는 말씀들 많이 하실 때 strainer의 이물질이, 입구 쪽 strainer의 이물질이 차 있거나 아니면 구동 에어나 구동 어, 스팀의 압이 좀 떨어져 있거나 하는 문제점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 때문에 뭐 비단 펌프 패키지, 펌프 패키지를 가지고 설명이 드리기 어려워서 지금은 오늘 시간에 맞게끔 이 안에 있는 어, 메커니즘, 그리고 메커니즘 안에서 또 숨어있는 밸브를 어떻게 분해하는지 여러분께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MFP 십사 오그덴 펌핑 트랩 어, 분해를 하게 되면 제가 지그에 이렇게 물려서 거꾸로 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핀을 좀 제거를 해서 float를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Float에 물이 차 있게 되거나 float를 다 있게 되면 물이 차 있는 경우에도 float를 교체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우선 핀 제거 하겠고요. 네, 편의상 핀은 제가 조금 펼쳐놨습니다. 그래서 바로 float와 연결된 레버의 핀을 제거하고 분해합니다. 네, 와셔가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자, 위로도 제끼면 이 상태에서 앨렌치를 끼고 분해를 하면 후로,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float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float 제거 과정에 핀 제거하는 모습을 먼저 보였고요. 지금은 이와 같은 메커니즘. 메커니즘은 스프링 주 동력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에 있는 피, 어, 밸브가 교차, 전환 운전하는 데 있어서 스프링의 힘으로 움직이게 됐고, 이 메커니즘을 교체하게 되는 원인들이 제일 이제 오래 사용하게 되면 스프링의 텐션이 떨어지거나 이 연결되어 있는 어, 장기 사용에 따라서 스트레스에 따라서 이런 축들이, 핀들이 또 깨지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또한 간혹가다 아주 드물지만 어, 연결되는 마, 어, 우리 밸브 연결되는 부분들의 마모, 손상들도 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메커니즘에 핀을 빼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려져 있는 상태에서 밑에 보면 밸브에 연결되어 있는 이런, 이게 구동증기 쪽, 구동증기 쪽 밸브고 이쪽이 배기 밸브 쪽입니다. 그래서 구동증기 쪽에 이 핀을 또 제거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분해 전에 핀을 제거해주면 잘 안 나옵니다. 펴, 휘어져 있는 걸 펴서 이렇게 제거를 해주면 나머지는 이제 스패너를 이용해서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밀리미터 스패너로 볼트를 풀어줍니다. 네, 지금 제가 편의상 동영상 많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편의상 미리 손으로 좀 풀어놨습니다. 예, 풀고 이거를 이제 푸른 상태에서는 메커니즘이 이제 이렇게 조각조각 분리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드러나시게 됩니다. 이렇게. 네. 그럼 보시는 바와 같이 메커니즘 자체는 또다시 이 핀을 제거해서 빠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저희 스페어 파트를 이 메커니즘 통째로 교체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그대로 얹혀서 교체하고 이 밸브 세트가 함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하고 상태에서 이 밸브를 풀리겠습니다. 네, 지금 얼핏 보셨겠지만 손으로 또 살짝 풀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제가 손쉽게 풀지만 사실 사용하던 제품의 밸브들은 잘 풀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윤활제들, 윤활유, 더블유디가 같은 윤활유들을 사용해서 풀면 좋고, 간혹가다 장기 사용했을 경우 박혀서 이 구동축 이 나사 탭들이 안에 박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백 탭을 이용해서 좀 빼내는 작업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구동 에어, 구동 증기를 사용하는 구동 밸브입니다. 우리 에이피티 십사 간혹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에이피티 십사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스크린 망, 백 메쉬 망이 씌워져 있죠. 어, 엠에프피, 에이피티는. 근데 엠에프피 십사는 이렇게 별도로 씌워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에서 닫혀 있는 상태에 배기 밸브는 열려 있다가 구동 증기가 들어가면서 혹은 구동 에어가 들어가면 구동력에 의해서 밸브가 열리면 에어나 스팀이 들어가고 그 압력으로 이 차 측으로 차있던 응축수가 이 차 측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다, 따, 다 빠지게 되면 다시 닫히게 되고, 예. 이렇게 해서 분해를 하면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렇게 가스켓, 메탈 가스켓 이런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조립을 할 때 이렇게 모여져 있는 이 부품들을 분해 역순으로 보시면 우선은